오늘은 번역회사와 고객과의 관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전체 분량 한 삼십팔 페이지 정도 되는 어, 원문에 대해서 고객사에서 기사와 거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이 건을 의뢰할 때 품질이 조금 걱정된다. 그래서 뭐 미안하지만 십 페이지하고 십일 페이지만 유료로 번역 의뢰를 한 뒤에 품질이 마음에 들면 전체에 대해서 발주를 하고 싶은데 괜찮겠느냐, 이런 타진이 있었어. 그래서 저희들이 수락해서 트라이얼 번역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트라이얼 번역에 대해서 평소 저희가 갖고 있는 생각은, 번역회사가 갖고 있는 생각은 과연 어떤지 고객사에 한번 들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번역회사에서 생각하는 이 테스트 번역은 대개 고객사에서 발주하는 원문이 테스트 번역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적합한 경우를 거의 보지 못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 테스트 번역으로 결국은 그 품질을 가늠해 보고자 하면서 그 품질을 가늠하기에는 너무 평이한 원문이 발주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A사, B사, C사 이렇게 세 개 회사에 예를 들어서 테스트 번역을 시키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받아보면 과연 어디에서 우리의 색깔을 그 넣어야 할지 난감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테스트 번역을 한다면 최소한 좀 시간을 들여서 아, 특정 어떤 원문에 대해서는 번역자별로 상당한 실력 차이가 있겠구나라는 그런 좀 지뢰가 숨어있는 그런 원문을 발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마치 에베레스트를 등정할 등반대원을 뽑는데 마을에 나지막하게 있는 뒷동산을 자 누가 빨리 오르느냐 그 테스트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돼요. 또 하나는 왜 이런 생각을 안 갖는지 모르겠어요. 테스트 번역을 의뢰할 때 그 번역했던 번역자와 검수자가 실제로 번역을 발주했을 때 반드시 그 번역자, 그 검수자가 작업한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얼마나 도덕적이냐가 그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회사 중에는 도덕적인 회사도 있지만 도덕적이지 않은 회사도 있어요. 또 트라이얼 번역을 하고 난 뒤에 상당 기간 시간이 흘려버려서 그 트라이얼 했던 사람이 다른 큰 프로젝트에 벌써 작업에 돌입했다고 하면 이 트라이얼에 대한 본번역이 발주되었을 때 그 사람은 이 번역에 그 참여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어 저희들이 생각하는 트라이얼 번역에 있어서 확실한 그 실력의 격차를 둘 수 있는 원문을 선택하느냐 마느냐, 그 다음에 실제로 이 트라이얼에 참여한 사람이 반드시 본발주가 이루어졌을 때 작업한다는 보장이 없는 그런 트라이얼 테스트를 왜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트라이얼 번역을 한다고 하면 저는 번역회사에 이것이 트라이얼 번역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뭐 트라이얼 번역하면 분량이 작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발주를 해서 상당히 좀 무리가 될 만한 그런 납기로 납품을 요청할 겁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뭐라 그럴까, 이게 트라이얼이라는 낌새도 채지 못하고 본발주로서 상당한 분량이 있다는 보장도 없는, 그럼 어떻게 보면 좀 허접한 분량에 그리고 상당히 좀 까다로운 납기까지 요청했을 때 정성스럽게 잘 평소에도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 저는 테스트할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스트 번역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